안녕하세요. 주옥같은 인생입니다. 오늘은 모쏠 형님들을 위한 고백할 때 꿀팁, 바로 그거.
진짜 솔직하게 좋아하는 애 있어?
응.
진짜? 네가?
어.
뭘 그렇게 뜸을 들여. 짝사랑이냐?
거의 그, 그래.
거의 그런 건 또 뭐야? 누군데?
몰라.
누군데? 누구?
너. 나 먼저 너. 내가 좋아해.
<laughs> 아, 야, 너 왜 그래? 얘들아, 아니야. 청산이 장난치는 거야. <laughs> 쟤 유치원 때부터 짝꿍이고 옆집 살아서 그런 거지. 그런 거 아니야.
온조야, 미안해. 넌 나 안 좋아도 돼.
하지 마.
다 했어. 다 말했으니까 됐어.
되긴 뭐가 돼, 이 나쁜 새끼야. 넌 나한테 제일 친한 친구였는데.
가자, 따까리.
나보고 어떡하라고.
치워라, 따까리. 넌 나 좋아한 적 없어? 실수로라도 좋았던 적 없어?
비켜줄래? 나 혼자 있고 싶은데.
넌 나 안 좋아해도 돼.
온조한테 잘해줘. 어? 맨날 남자 되듯이 그러지 말고. 병신아.
수혁아.
어, 맞냐? 왜?
이따 점심시간 끝나고 옥상으로 와.
싸움? 나 이제 싸움 안 하는데.
내가 싸우자고 부르겠냐?
아니 뭐야. 야, 이거
짜릿해. 늘 새로워. 잘생긴 게 최고야.
다음 맨수 일어나봐.
네.
너 왜 맨수냐?
음, 양말 신는 걸 병적으로 싫어해가지고요. 꾸렁내가 좀 많이 나요.
오케이, 맨수. 방금 남라가 뭐라고 해석했지?
어... 어... 몰라. 정확하게 해석을 했습니다.
왜?
아니, 신기해서. 나는 네가 다섯 단어 이상 못 쓰는 줄 알았어.
응.
온조가 너 좋다고 고백했다며. 사귈 거야?
뭐야? 사귈까?
네 생각은 어떤데?